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인터넷으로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무엇이 소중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천국은 보화와 같아서 꼭 발견한 사람은 찾고 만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그림 본 적 있어요? 목사님 좋아하는 그림인데, 예, 원리를 찾아라 라는 그런 책의 그림이에요. 바로 이 사람을 이 그림에서 찾는 거예요. 목사님은 찾는 걸 참 좋아하기 때문에 이 그림을 참 좋아했어요. 그리고 목사님이 잘하는 게 뭐냐면 바로 보물찾기예요. 목사님 소풍만 가면 보물찾기를 하는데 너무 잘 찾아서 보물을 많이 찾아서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기까지 했어요. 지금도 무언가를 찾고 보물 찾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친구들은 잘 찾을 수 있나요? 다음에 모였을 때 보물찾기 한번 해봅시다. 친구들도 잘 찾을 줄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 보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에 따라서 보물 찾는 마음가짐이 달라져요. 여러분, 보물은 드물고 귀한 것, 가치가 있는 것, 그것을 보고 보물이라고 해요. 마음이 가고 찾을 때 간절히 찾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 그걸 보물이라고 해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이 보물일까요? 여러분에게는 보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보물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부모님의 보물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목사님이 밖에 가면 참 마음이 아픈 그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런 그림이에요. 실종된 예준이를 찾습니다. 삼 세 아이를 잊어버렸다. 그래서 부모님은 직장도 가지 않고 먹는 것도 잘 먹지 못하고 이 아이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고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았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실종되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부모들에게는 이 아이들이 보물이에요. 직장보다도 더 소중하고, 밥 먹는 것보다도 더 소중하고, 잠자는 것보다도 더 소중한, 돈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아이들이에요. 바로 여러분이에요. 부모님에게 보물이 아이들이었을 때, 아이를 잊어버렸을 때 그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겠죠. 열심히 열심히 찾겠죠. 그것이 아이를 보물로 둔 부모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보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마음속에 이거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보물이 무엇일까요? 부모님이 보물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 자신이 보물도 될 수 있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물건이 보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보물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치 있게 소중하게 여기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부모님이 보물이라고 생각하면 부모님에 대한 마음이 달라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예배 드리는 것이 보물이다라고 생각하면 예배 드리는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하셨어요. 천국은 보물과 같다. 성경 말씀 읽었죠? 어떤 사람이 땅을 파다가 보물을 발견했어요. 우와, 너무나 소중한 보물이네. 너무나 귀한 거네. 야, 이거 정말 비싸겠다. 이런 마음이 들다, 들자마자 그가 한 행동이 무엇일까요? 이 보물은 내 것이 되려면 이 땅이 나의 땅이 되어야 되는데 땅이 나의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농부는 생각했어요. 빨리 가서 내가 이 땅을 내 땅으로 만들어야지. 그리고 보물을 땅속에 그대로 묻어두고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집에 있는 모든 물건을 팔기 시작했어요. 그 땅을 사기 위해서 돈을 모아야 되는데 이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내가 모든 물건들을 팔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항아리도 팔고 그릇도 팔고 모든 것을 팔아서 돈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땅 주인에게 갔어요. 내가 저 땅을 사고 싶어요. 이 돈 받고 저 땅 저에게 주세요. 주인이 어, 그 땅은 쓸모없는 땅이었는데, 야, 그 땅에는 농사 짓기도 힘들었는데 잘 됐다, 팔아야지. 주인이 그렇게 팔았어요. 이 땅을 산 농부의 마음 얼마나 기뻤을까요? 땅 문서를 들고 이제 내 땅이야. 땅이 내 땅이기 때문에 그 속에 있는 보물도 다 내 거야. 너무너무 기뻤어요. 보물의 가치, 땅을 파다가 농사를 짓다가 찾은 그 보물이 너무너무 소중한 것을 아는 사람은 그것을 소유했을 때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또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같은 비유인데 어떤 사람이 시장에 나갔어요. 야, 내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을까? 어떤 물건을 살까? 고민하면서 시장을 둘러보다가 보석 하나를 발견한 거예요. 야, 내가 정말 정말 찾던 건데 저 귀한 것이 왜 저기 있지? 그리고 나서 주인에게 물었어요. 야, 이 보석은 얼마 합니까? 보석은 천만 원 해요. 아, 이 물건을 사러 간 사람들이, 사람이 천만 원 한다는 소리 듣고 집으로 달려갔어요. 천만 원 빨리 구해서 저 보석 사야지. 누가 사기 전에 내가 사야지. 나 너무 저거 갖고 싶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집에 달려가서 천만 원을 들고 주인에게 가서 보석을 샀어요. 그 보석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내가 갖고 싶은 거 여기저기 찾아도 못 찾았는데 여기서 찾았구나. 내가 샀구나. 이제 내 것이구나. 너무나 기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보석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아는 사람이 가지는 기쁨이에요. 여러분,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친구들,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돈하고 가족이 있어요. 여러분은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돈이 더 중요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친구들은 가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 돈이 있어도 가족이 없으면 너무 외롭고 힘들거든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돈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엄마, 아빠, 형제, 자매, 가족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또 무엇이 중요한지 볼까요? 돈하고 생명, 목숨하고 뭐가 더 중요할까요? 난 돈만 많으면 돼. 내일 죽어도 되니까 나는 많은 돈을 갖고 싶어. 이런 친구 있어요? 아니에요. 돈이 좀 적어도 내가 행복하고 즐겁게 오래오래 사는 걸 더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내 생명을 돈하고 바꾸지는 않아요. 더 중요한 건 바로 생명이에요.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죠? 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지옥 가는 거, 천국 가는 거. 여러분은 어디를 가고 싶어요? 무엇이 더 중요해요? 지옥 가고 싶은 친구 있어요? 천국 가고 싶죠? 지옥보다는 천국이 더 중요해요. 한 가지만 더. 세상과 하나님 중에 누가 더 중요할까요? 여러분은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더 중요하고 천국이 더 중요하고 생명이 더 중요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 가족이 더 중요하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에요. 그렇다면 마음이 달라야죠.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죠.
돈보다 생명이 더 중요하면 돈 때문에 싸우지 말고 생명을 귀히 여기고 존중해줘야죠. 여러분, 여러분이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잘 생각해야 돼요. 지옥보다 천국이 더 중요하다면 천국 가는 것에 내 마음을 쏟아야죠. 목사님은 여러분이 다 천국 가고 하나님 가까이 하는 친구인 줄 믿습니다. 집에 있지만 하나님 가까이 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목사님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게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나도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은 나를 사랑한다고 늘 와서 안아주시고 말씀해 주시는데 나는 예수님 싫어요 이렇게 말하고 예수님께 안기지 않고 예수님 사랑하지 않으면 그건 짝사랑이잖아요. 친구들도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친구들도 예수님 사랑해서 내가 어떻게 살까 고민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있잖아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실종된 예준이를 찾는 부모의 마음처럼 예수님의 찾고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께 돌려드리는, 예수님이 찾는 사람을 여러분도 찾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은 누굴 찾고 있을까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 모르는 사람, 지옥으로 달려가는 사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람을 예수님은 찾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길 원하세요. 친구들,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이야기해주고 알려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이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 친구가 아직 예수 믿지 않아요. 제 친구가 아직 천국 가지 못해요. 제 친구가 아직 하나님보다 세상 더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천국 가고 예수님 사랑 많이 받는 친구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이 일을 해야 돼요. 또 한 가지 더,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잖아요. 어제 목사님 보니까 대구에만 사천육백구십삼 명, 우리나라에 육천이백팔십사 명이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학교 안 가고 집에서 지내고 또 많은 사람들 뉴스로 보고 있잖아요. 죽은 사람만 해도 사십이 명이나 된다고 해요. 어려움을 당한 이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라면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천국의 주인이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생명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어떤 게 좋은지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고통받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은 보물을 알잖아요. 어떤 게 좋은 게 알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잖아요. 그냥 놀고 그냥 자고 티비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가까이 하고 기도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바로 보물을 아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성경 읽기 꼭 읽으시고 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기도의 삶 꼭 살아가시고 또 전도해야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여러분의 다짐을 모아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들, 딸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더 소중한지 아는 친구들 되게 하시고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살아감으로 내 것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셔서 그 기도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을 빨리 해결해 나가고 회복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일을 보냅니다. 복된 주일 되게 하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산교회 초등부 모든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무엇이 소중한지를 알고 그 보물을 붙잡고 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기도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너무너무 또 두려워하거나 심심하게 지내지 말고 해야 되는 일 잘 감당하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서 만나기를 바랄게요. 친구들 또 한 주간 잘 지내요.